아, 제발 여기서 씨, 두 마리가 나와야 되는데 좆됐다 이거. 형들 두 마리 빡셀 것 같은데. 아, 씨, 몰라 씨. 존나 쿨했지 형들 인정? 존나 쿨했지. 와! 축복! 축복! 나 풀장판 가는 제일 어려운 거 나왔어. 제일 어려운 거. 이제 모디 용맹 갈글레랑 용맹의 모디만 나옵니다. 풀장판. 와, 많이 나왔다. 많이 나왔어. 아, 제발 진짜 안 나오면 좆된다. 아, 두 마리만 줘. 합성해서 씨. 가능하지 두 마리. 근데 거의 안 주는 경우가 많으니까 제발 첫 번째 주세요. 그냥 맘 편하게. 망하지만 마. 아! 아, 안돼 이거 불안해. 나이스. 오케이! 좌차이! 제발 컬렉. 맞나? 어? 어? 아, 수호의 모디야. 제발 모디. 아, 용맹의 모디를 주지. 오케이! 누가 때려? 어떤 끼가 야! 아, 이건 알아. 진짜 뒤져! 하나 더? 아오! 오! 뭐야?
뭐야?
이거 용맹?
강글레리! 용맹!
진짜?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한 마리 남았어. 미쳤어!
용맹 오딘 솔직히 노릴만해요.
용맹의 모디는 진짜 가능해. 야, 풀장판! 제발! 설마. 한 마리, 설마. 오케이, 오케이. 존나 잘 나왔고, 개만족. 아니, 그냥 개만족. 야, 이거는 지금, 자, 수호의 모디 돌리고, 마근이랑 베어울프 한 번씩만 돌리자, 일단. 자, 잠깐만. 와, 18장판 끝내놔야 돼. 이거 딱 끝내놓고 신화까지 그냥 딱딱딱딱딱딱딱딱 끝내버리면 그냥 남바가 돼버리는겨. 자, 신화길드. 자, 눈 감어. 어? 너네들에게 슬픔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아, 보유 효과요. 보여드릴게. 명중 3의 모든 데미지 2%는 맞아있고, 공격력 2의 모든 데미지 4% PVP. 공격력 뒤져버려. 그냥 다 죽여버려. <laughs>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원콤에 다 죽여버려. 지금 현재 19장판. 자, 일단은 수호의 모디 돌린다.
아, 제발. 제발. 아, 이게 나머지 하나라서 개빡세네. 아, 날카로운 뚜껑인데. 아, 제발 어렵냐 이게. 아, 축복이야? 이런 이게 나왔어. 내가 이래서 안 돌렸어. 봤지? 야, 어떻게 축복받은 용맹의 발두르가 나오냐? 미쳤네. 됐다. 잠깐만 생각 좀 하자. 아, 이거 한 번씩 더 돌려야 돼 이거? 이건 오버야. 이젠 오버야. 도전을 하는 게 나을까? 두 번은 해야 돼. 맞지? 마지막 한 개니까 이거 두 번은 해야 돼. 내가 봤을 때. 신화 도전을 한다고 나올 수 있는 그게 아니니까 두 번씩만 돌리자. 마지막이니까 어쩔 수 없어. 어? 나왔다. 나와! 용맹의 모디! 불장판! 전섭 최초! 전섭 최초 씨발 다 들어와! 너넨 뒤졌다고 보면 돼! 불장판! 와, 씨발 미쳤다. 이걸 해낸다. 와, 존나 예쁘다. 존나 예쁘다. 이걸 해냅니다. 와! 야, 팔검 족밥이야. 이거 못해. 이건 못해. 이거 하다 뒤져. 한 마리 뽑으려다가 고추 날아가고. 됐어. 일단 팔검 안 발라도 되겠구만. 와, 미쳤다. 와. 딱 신화 도전까지 깔끔하다. 야, 깔끔해. 이거 맞아있다. 이거 나오면 게임 끝이다. 이거 나오면 대박인 게 뭔 줄 알아요? 아홉 번째 try예요. 그러면 탈 것은 여덟 번째 try야. 신화가 하나씩 하나씩 더 나오면 나는 그냥 업적으로 나와. 자, 오랜만에 신화 뽑은 데 가겠습니다. 전투력 51,100, 400. 오랜만에 갑니다. 진짜 대박이다. 어떻게 20장판을 채웠냐. 아니 그냥, 그리고 나는 진짜 제일 어이없는 게 빈 공간 있으면서 사람들한테 깡통이라 그러는 새끼들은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지도 비어 있으면서 소리 나면 어? 꽉 차야지 소리가 안 나는 거야 이 새끼들아. 어? 깡통이라는 거야 이 새끼야. 비었으면 깡통이지. 조금 비었나 많이 비었나 그게 그거야. 어? 깡통 잡아라. 어? 꽉 차야지 깡통 소리 안 듣는 거야. 어? 빈틈이 없잖아. 가자.
눌렀어. 제발. 제발. 끝내자. 제발. 만약에 여기서 나오면은 진짜 다음 신화가 또 나와도 맞아 있단 말이야. 제발. 아 진짜 제발 떠라. 씨발 그냥 꽉 채우자. 제발. 자, 카카오 게임즈 진짜 인생 건 거 아시잖아요. 존나 열심히 하잖아요. 제발 좀 주세요. 제발. 여기서 안 나오면 씨발 또 몇 천만 원이야. 제발. 코인도 물려있다. 제발. 촤! 씨벌년. 아 근데 형님들 진짜 너무 많은 분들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안 눌러주신 형님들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려요. 형님들 고맙습니다. 예, 눌러주신 형님들 모두 복 받으시고. 눌렀습니다. 제발 여기서 뜨면 신화 하나는 중복으로 맞아 있는 거야. 제발 이것도 떠버려 진짜. 촤! 씨발 족같은 그. 씨발 결국에 우편으로 받네. 아우. 아 우편으로 받으면 안 되는데. 디펜더 나와라 진짜. 제법하기 싫다 진짜. 죽여버린다. 돈 쓰게 하지마. 존나 멋있다 근데. 자, 우주 최초 전섭 최초 아바타 풀 100% 이걸 해냅니다. 결국에 접니다. 힘들었습니다. 이걸 해냅니다. 풀신화의 풀장판까지. 와, 꽉꽉 찼다 진짜. 자, 제 앞에서 앞으로 전설이나 영웅 하나 비었는데 풀 깡통 걸리면 뒤져요. 깡통차기 진짜 들어갑니다. 에? 제 앞에서 모든 신화 캐릭터들은 깡통이에요 이제. 이게 진정한 신화지. 이게 진정한 신화. 내가 넘버원이야. 토르원 넘버원은 바뀌었습니다. 바뀐 지 오래됐죠 이제.